사 번 신계벽 내, 내용 괜찮습니다. 오 번 다이나믹 루키. 자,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이거 놓고 마컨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겠고요. 십 번 티페로 마컨 다시 한번 전열 재정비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수착은 현장에서 찾으십시오. 오 번 다이나믹 루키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놓고 때를 충분하고 선정합니다. 이게 방송에서도 그때 제가 한번 강하게 어필했던 말인데, 그래서 베네이피까지는 그때는 방송에서 말했지만 현장에서 못 가지고 갔던 이유가 있었는데, 오 번 다이나믹 루키 다시 한번 전열 재정비했고요. 부담, 부담장도 오십이에 유현명입니다. 유현명이 자, 현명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오 번 다이나믹 루키 이거 놓고 한번 마컨 사건을 권해드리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오 번 다이나믹 루키 이거 놓고 한번 마컨 사건을 권해드리 부산 오경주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힘을 내는 사 번 신계벽, 바깥쪽 이 위로 쳐진 오 번 다이나믹 루키입니다. 사 번, 오 번 순으로 순위 바뀌었습니다. 사 번, 오 번 그 뒤를 따른 말이 일 번 베네이페이, 사 번 신계벽과 오 번 다이나믹 루키, 그리고 일 번 베네이페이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호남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였습니다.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종훈의 경마정보 배팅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토요 경마일이죠. 오늘 토요 경마는 서울 경마가 일 경주부터 십삼 경주까지 펼쳐지고 있고, 제주 경마가 일 경주부터 사 경주까지 교차 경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총 열일곱 개 경주를 여러분들과 함께 숨가쁘게 흘러갈 건데요. 바람 불 때 연날리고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잘 될 땐 여러분들과 한구라를 좀 같이 하도록 했고, 안 될 때는 천천히 쉬어도 갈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게 이종훈이가 준비된 방송, 준비된 경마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종훈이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한구라를 선사하기 위해서, 한구라를 선물을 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경마에서 돈이 죽어나가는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 방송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바람 때 연날리고 물 들어올 때 노젓고 잘 될 땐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또 한구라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역시 어, 지금 광고 나가듯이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한구라를 선물해드렸습니다. 현장에서 당연히 한구라를 선물해드리겠죠. 오늘도 여러분들과 현장과 지금 방송 두 가지 다 여러분들의 한구라를 이종훈이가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도록 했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종훈의 경마방송 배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부처는 서울경마가 일단 먼저 제주경마부터 설명드릴게요. 제주경마는 삼 경주와 사 경주가 내용이 좋습니다. 제주경마 삼 경주, 사 경주. 제가 이제 제주경마는 삼월 달부터 다시 유씨를 한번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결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섣부르게 먼저 말씀드리기 좀 애매하지만 제가 제주경마도 유씨를 한번 찍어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워낙 그 여러 같은 상황 속에 제주경마 해달라고 하는 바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서울경마는 삼 경주, 육 경주, 십 경주, 십이 경주입니다. 삼, 육, 땡, 십이 네 개 승부처를 여러분들과 함께 승부를 좀 볼 수 있게끔 준비하겠습니다. 서울경마 삼 경주, 육 경주, 십 경주, 십이 경주, 제주경마 삼 경주, 사 경주 총 여섯 개 승부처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여러분들과 또 여러분들의 한구라를 방송에서 설명을 해드리면서 맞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종훈의 경마방송 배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 일경주입니다. 경주거리는 천 미터고요. 국산 육 등급 삼 세 별장입니다. 총 열두 마리가 추사표를 던졌는데 이번 경주 특징은 솔직히 전경주 입상한 말들도 있고 그래서 좀 알아봤는데 강하게 자신있게 나온 말이 솔직히 없어요. 전경주 빅프로가 입상을 했고 그 다음에 오피엠제이가 구구 터뜨리면서 입상을 좀 했고 이 두 마리가 입상을 하면서 인기를 좀 모으겠고요. 그 외에 인기를 모은 말이 오 번 버키풀 골드도 주행심사를 기댐심에서 재심 두 번 받았기 때문에 주행심사 두 번이 십이월 달, 일월 달에 받은 게 다 잘 받아놨습니다. 기원이가. 그래서 십이 주 만에 나오는데 이것도 뭐 십이 주는 의미 없어요. 솔직히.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만 그렇다고 뚜렷하게 이 말이 내가 대가리다 자신하는 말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한번 노림수 말을 조금 덜 팔 일이지만 노림수 말을 한번 충마 세워서 흔들어 가보자고요. 사실 오십이 조 김동균 마방은 가야 가나보다 하는 마방 중에 하나예요. 솔직히 얘기로. 배당판에 어느 정도 어, 바람도 현장에서 좀 불고 있고 일 번 백희전사. 근데 이번에 이혁을 불러 태웠습니다. 이혁이를 김동균 조교사가 너 아껴 그렇게 할 사이가 아니죠. 하지도 않을 거고 김동균 조교사 말을 아끼라는 게 아니라 말이 안 되냐 되냐만 따지면 되는 겁니다. 사실은 모든 말을 다 최선을 다하는 의무는 다 갖고 있겠죠. 하여튼 뭐 다시 더 설명하기 좀 애매하고요. 일단 일 번 피케이 전사. 자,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선행을 간다면 천 미터입니다. 천 미터. 이제 일주일 쉬고 첫 경마일인데 주로가 그렇게 무겁지, 무거워 보이지 않습니다. 주로가 그렇게 무거워 보이지 않는다. 이게 이제 십이월 달 거세라고 첫 출전이에요. 십이월 이십일일 날, 십이월 십오일 날 뜨고 바로 그 다음 주에 거세를 했는데 거세라고 나서 말들이 보통 몸뚱이가 뭐 체중도 빠지고 밥 잘 안 먹고 그러는데 이건 뭐 생각보다 괜찮아요. 훈련도 잘 받아놨고 스피드도 좋아 보입니다. 이제 목요일 날 이게 조교를 안 한 것이 어떤 결과를 나올지 뭐 전혀 상관없이 목요일 날 조교 안 했어도 출전을 확정한 만큼 출전할 것 같습니다. 뭐 전혀 문제 현재까지 출전 취소하는 것도 아니고 훈련만 이제 이번 목요일 날 안 했어요. 금요일 날 조교를 이제 어떻게 할지 안 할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방송을 목요일 날 찍는 거기 때문에 근데 뭐 출전한 이상 제가 볼 때는 뭐 의미 없, 어, 조교도 좀 해놓고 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상태는 내용으로는. 그래서 일 번 피케이 전사가 게이트 이점으로 일 번 게이트에 천 미터 선행 간다면은 이혁 기수가 선행만 또 일가견 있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순발력도 좀 살아있고 게이트도 일 번 게이트고 또 다른 빠른 말을 좀 찾아봤습니다. 빅프로가 스타트가 나쁘지 않고 법, 버키풀 골드도 주행심사를 새로 보는 거 보니까 뭐 스타트 인정기수 스타트는 이미 정평 나 있고 야오 화이트캣도 역시 스타트는 나쁘지 않고 뭐 그 정도 선이 스타트는 나쁘지 않지만 게이트가 일 번 게이트 입점하고 이역이 기승했다는 점하고 또 워낙 또 스타트를 선행을 받았던 마필이다 보니까 일 번 비케이 전사가 선행을 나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무리 없이 선행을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무리한 경합만 벌이지 않는다면 이번에 한번 가능성 기대치, 인기만 하면 솔직히 좀 불안 요소도 있기 때문에 겨세도 했고 좀 경합도 어느 정도 벌어질 거 감안해서 인기만 하면은 메리트가 없지만은 인기를 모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배팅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경마는 뭐 왜 세계 웬만한 나라 경마는 다 그래요. 그 진짜 일 등급 완전히 뭐 대상 경주 아닌 이상 선행마들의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고, 이것도 선행마 일 번 비케이 전사 일 번 게이트의 천 미터 선행마는 솔직히 예로 돈 주고도 못 삽니다. 그만큼 유리한 경주 전개를 펼칠 수 있는 말 일 번 비케이 전사. 제가 지금 너무 일 번 비케이 전사에 대한 광고만 했는데요. 어떤 일 번 비케이 전사를 이번 경주 노림수 마필로 여러분들에게 쌍까지 한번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 일 경주는 여러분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일 번 비케이 전사가 현장까지 큰 이상이 없다면은 쌍까지 한번 일 번 비케이 전사를 노려봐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 경주는 일 번 비케이 전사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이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고요. 국산 육 등급 열여섯 번 별정입니다. 출전 주수는 총 열두 마리가 추차팔 던졌고요. 이번 경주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일 번 마필 카이나를 추천해보겠습니다. 일 번 카이나. 제가 이 볼포니 자마들은 잘 추천을 안 합니다. 사실 볼포니 자마들은 주로가 무거운 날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뼈대가 좀 굵어가지고 뼈가 좀 굉장히 굵어요. 볼포니 자마들이. 그래서 우리나라 주로 선행마들 가볍게 뛰어야 될 마필들 단거리 주로 하고는 뭐 볼포니 자마들은 잘 맞지 않은데 그래도 나름대로 한 마리 두 마리씩 좀 띄워주는 말은 있더라고요. 일 번 카이나가 지금 삼 전 동안 보여준 건 없습니다만 전경주부터 사실 변화가 좀 왔습니다. 그리고 볼포니의 자마들은 초반 순발력이 있는 말들이 많지 않은데 이건 초반 순발력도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 이간호 바방에서 임경이 불러 태웠고요. 게이트 일 번 게이트입니다. 부담량 오십삼 킬로그램. 앞선에서 선행을 나설 말이 있기 때문에 선행까지는 좀 무리일 수도 있겠지만 앞선에서 편하게 초반 자리를 잡고 게이트도 일 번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모래만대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렇다면은 일 번 카이나가 이번 경주 우승 후보로서 손색이 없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 번 카이나를 놓고 사 번 적토비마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짧은 맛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 선행 가서 선행 가서 힘이 좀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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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하는데 그래도 자꾸 자꾸 좋아지고 있습니다. 단독 선행마의 메리트는 사 번 적토비마 무시할 수 없겠고요. 이 번 니얼 강자가 이제 감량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감량 문성혁이 그래도 여덟 번 뛰면서 이, 이 착을 못 들어왔지만 삼 착을 두 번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준 말 천삼백 미터에서도 충분히 두 번 다 천삼백 미터, 천칠백 미터 장거리까지 다 소화를 해봤기 때문에 이 번 니얼 강자 문성혁 신인기수 뭐 마이너스 사 킬로그램라면 충분히 입상 도전이 가능하겠고요.
여기에 지금 구 번 우승마차가, 구 번 우승마차가 칠 번 맥파이는 이번에 솔직히 전경주 터트리고 들어온 말인데 좀 덜 보고 싶습니다. 인기를 모아도 말이 별로 베스트도 아니어 보이고 몸뚱이도 가벼워 보이지 않고요. 구 번 우승마차는 전경주 출발 직후 낙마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말은 좋습니다. 이종훈의 승부마왕인데 다만 해동이 믿고 승부를 못 볼 수는 없지만 말만큼은 진짜 좋아졌다. 구 번 우승마차 요거까지 정리하면은 일 번을 여러분들에게 충막감으로 손, 소, 어, 소개를 하겠고요. 이 번, 사 번, 구 번, 일 번 놓고 이 번, 사 번, 구 번 세 마리를 한번 배팅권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고요. 국산 육 등급 삼 세 별정입니다. 총 열두 마리의 출사표를 던졌고요. 그러면서 오늘 이종훈의 첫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요거 끝나고 바로 제주경마 승부로 넘어가는데 배당을 안고 있습니다. 배당을. 요걸 맞히면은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게 제대로 여러분들에게 꽂, 꽂아드리면은 여러분들은 이번 주 만세 부르면 됩니다. 왜? 돈이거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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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입니다. 돈. 내용도 있습니다. 내용도 있는데 돈도 된다. 막건 사볼, 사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천식에 죽고 한식에 죽고, 아, 한식에 죽고 천명에 죽고 그런다고 언제 죽어도 죽는다 이거죠. 날짜 도찐개찐이라고 그러고 앞에 뭐 오십 보 백 보라고 하는데 그런 얘기가 약간 틀리긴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한번 큰 소리를 한번 치고 경마에서 돈 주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세금자, 세금, 뭐, 우리는 애국자이면 어떻게 보면 그 세금은 완전 뭐 다 그냥 맨날 세금만 바치고 있는데, 하여튼 서울 삼경주는 이종훈이 작심, 작심 배당 승부 갑니다. 구구까지 한번. 이종훈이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웬만하면 높은 배당을 잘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하지만 높은 배당 구구를 추천할 때는 구구 적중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서울 삼경주는 마감 십일 분 전 작심 배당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구라를 이종훈이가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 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고요. 국산 육 등급의 삼 세 암마리 별정으로 총 열두 마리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요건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번 검양, 이종훈의 승부마방이죠. 박병일 마방의 김정준 기수. 정준이가 이제 올해 프리기수로 선언하고 나서 기승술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말 타는 것도 굉장히 좋아졌고. 검양 이상화의 새끼 오 번 검양 좋습니다. 데뷔전이지만 데뷔전 준비 확실하게 해놓고 나오는 오 번 검양. 말 좋고 상태 좋고 오 번 검양. 요걸 놓고 한번 가자고요. 오 번 놓고 안쪽에 센터폴이 매니표와 게이트웨이 새끼입니다. 게이트웨이 새끼들이 보통 다 오픈 게이트니 뭐 퀸에이니 트리플 퀸이 다 암말, 암말 우성이더라고요. 암말 우성. 근데 이제 제대로 많이 띄워준 말은 없긴 하지만 이종욱 생산자가 이제 자가 생산해서 출전시킨 말인데 데뷔전에서는 그냥 말이 힘이 안 차서 그런지 가는 대로만 돌았다가 이번 경주 대비해서 공을 좀 들여놨더니 말이 힘도 좀 차고 말이 박차고 나가는 순발력도 좀 살아났습니다. 발주 연습도 해놨고 일 번 센터폴. 여기에 이 번 사이먼 킨 역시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인데 뛰는 주폭 자체가 좋더라고요. 힘도 좀 찾고. 그래서 오 번 놓고 검양 놓고 일 번, 이 번, 오 번 놓고 일 번, 이 번 두 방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면서 서울 사 경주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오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국산 오 등급 열높은 암말 핸디캡입니다. 총 열두 마리가 시합을 던졌고요. 자, 요거는 되는 말은 많은데 충만은 하나 있죠. 한마 하나. 삼 번 우대룡입니다. 삼 번 우대룡. 데뷔 전에 제가 방송에서 긴가민가 설명을 했는데 현장에서 아, 자 고민하다가 말은 좋아졌는데 말은 좋아졌는데 했는데도 너무 보여준 게 없어서 가져가지 못했던 것이 천추에 자 한을 남겼습니다. 뭐 한데 뭐 맥파이를 제가 어차피 못, 못 걸어냈기 때문에 의미는 없지만 하여튼 아깝더라고요. 이십이 주 말. 자, 조상범이 부산에서 올라와서 이제 삼십 승까지 올려놨고 나름대로 잘 정도하고 있고 잘 타주고 있습니다. 작전 능력, 수행 능력도 좋아지고 있고. 삼 번 우대룡 좋습니다. 말 좋고 상태 좋고 승부고 삼 번 우대룡 요거 놓고 막간 사면 되겠습니다. 삼 번 우대룡 놓고요. 일단 우선순위는 육 번 호스킨입니다. 육 번 호스킨. 말 승급자를 치르는 마필인데 앞뒤가 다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뛰면 뛸수록 발걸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대비해서 공도 들여놨고 거리도 적정거리 잘 내보냈고 주력 안짱이 되겠고요. 칠 번 대천보우나 구 번 철록, 십 번 카론블레이드, 십이 번 흥부자까지 되는 말이 많다 보니까 이거는 한 방 때려라는 권하지 못했는데 일단 삼 번, 육 번 우선순위에 칠 번, 구 번, 십 번, 십이 번은 현장에서 한 두 마리 정도까지는 배당과 조건을 보고 가져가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사 경주에서 이제 오 경주까지 마무리를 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 이 번
서울 칠 경주 현장 속보입니다. 경주는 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열여섯 핸디캡 총 열두 마리가 추사발 다녔습니다. 서울 칠 경주에서 오직 한방, 종식자까지 한방, 그냥 한방 가시죠. 오직 한방입니다. 오직 한방. 뭐 받치면 반칙이에요. 반칙, 반칙. 반복 흥도 받치지 말란 말입니다. 그냥 오직 한방, 오직 한방입니다. 오직 한방, 오직 한방. 안에 하나 여러분들이 받치고 싶다면 쌍만 받치십시오. 쌍만. 자, 이번 흥오름 이 점 오 올라갔고 신경 쓰지 마시죠. 문세영 신경 쓰지 마시죠. 모든 조건이 좋아진 말 이번 흥오름 더더욱 좋지 않습니다. 이번 흥오름 웬만하면 맞다 좋고요. 이걸 이길 말이 있죠. 한번 나비도 붙습니다. 전정주 한번 물을 먹긴 했는데 사이즈가 틀린 말입니다. 주폭이 틀리고 내용이 틀리고 말 상태가 틀립니다. 한번 나비도 붙고 웬만하면 낭만한 강창만 아니면 한번 나비도 붙고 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뭘 안 받치는 겁니다. 이거는 삼 차권 찾기도 힘들어요. 그냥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종실 때까지 한 번입니다. 한 방, 한 방. 오직 한 방, 한 방, 한 방. 여기다 한번 싹 다 몰아넣으시죠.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오직 한 방. 서울 칠 경주 현장 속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좁혀나가는 삼 번 라피도코스, 삼 번 라피도코스의 역전입니다. 그 뒤 이 번 삼 번, 이 번, 칠 번 막판 날아들어왔던 십이 번 브릴리언트까지 직선주로 막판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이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 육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고요. 국산 육 등급 연료폰 별정입니다. 출전 두수는 총 열두 마리의 스텝을 던졌고요. 그러면서 이번 경주 이종훈의 오직한방 승부 준비했습니다. 오직한방 승부. 이종훈의 오직한방 승부는 짭짜름합니다. 항상 감동이 있고 내용이 있습니다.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또 기회를 건, 어, 드리고 이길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꼭 여기서 한번 제대로 항구를 하십시오. 말 좋고 상태 좋고 승부고, 여기서 한번 막판 사고 여기서 제대로 항구를 하면은 여러분들 또 역시 이번엔 배당도 좋습니다. 오직한방 승부인데 봉한방 쌍, 쌍은 안 할 겁니다. 쌍은 안 할 거고 봉한방 때릴 거고 삼복승만 제가 삼복승만 나머지 마사무사 마필들은 삼복승만 권해드릴 겁니다. 배당도 그런데 괜찮다. 깜빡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벌써 이종희가 내용이 좀 좋기 때문인데 여기서 한번 제대로 여러분들 오직한방 승부의 진가 진수를 맛보십시오. 자, 오직한방 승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 종칠 때까지는 이번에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지는 않, 그건 권해야 될지 아닐지는 그건 한번 현장에서 다시 한번 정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배당만큼은 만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 육경주 이종훈의 오직한방 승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서울 칠경주입니다. 경주의 천칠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삼 세 별정입니다. 삼 세 별정 총 열 마리의 스탑을 던졌습니다. 충마는 저는 이번에 플래시 제트로 갑니다. 육 번 플래시 제트. 이게 이제 배당을 내고 한번, 그러니까 맨 처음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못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배당을 내고 들어왔습니다. 육십팔 배짜리. 이거 못 맞춰 먹었어요. 그리고 인기를 보고 두 번 다 빼, 빠졌습니다. 못 들어왔던 거죠. 승부를 했는데 다. 일억 사천사백짜리 낭 밑에 마주거. 배대선 마방. 자, 김영근 기수한테 이번에 그래서 기회를 줬습니다. 김영근 기수가 어떤 기수입니까? 말을 만들어 놓으면은 제대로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난 기수예요. 직접 조기까지 하면서 육 번 플래시제트 마방 이십 조 배대선 마방의 승부 사로 투입이 됐습니다. 육 번 플래시제트. 자, 이 마필을 여러분들에게 충마감으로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플래시제트를 놓고요. 안쪽 이 번 더 스파이커. 이건 범현이가 적임이죠. 전경주 방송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 차 오더라고요. 사 차. 자, 현장에서 어, 이번에 좀 더 좋아졌고 최범현 적임 기수 기승이기 때문에 더 스파이커, 옛날 더 스파이커의 이름을 이어서 한번 좋은 명마로서 한번 다시 발돋움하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더 스파이커 요거 한번 봐셔야 되겠고, 삼 번 환상스타 나쁘지 않고요. 오 번 마이티윙도 나쁘지 않습니다. 구 번 대군재패가 문제입니다. 이게 대가리 인기를 모을 텐데 부담정 오십칠이면은 전경주 가서 이빠이 이빠이 간 것인 거 맞습니다. 코차로 졌는데 부담정 일 점 오 더 늘었는데 상대들은 만만치 않습니다. 솔직히 얘기로 삼 세 마필들이다 보니까 아직 발걸음이 다 같은 비슷한 능력인데 이거는 부담장 오십칠이다. 이 킬로그램 정도 더 늘어났다. 다른 말에 비해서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되지 않겠네요. 하여튼 구 번 대군재패 뺀다는 뜻은 아닙니다. 말 좋아요 지금. 음, 기승기수도 안토니오고, 안토니오가 이제 추운 겨울 다 보내놨기 때문에 토요일 날 아침에 뭐 이 시간에 갑자기 막 맹추위 닥치지 않는 한 안토니오 기수 몸이 풀렸다면 대군재패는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육은 프레시스템 놓고 때리는데 후착을 제가 좀 압축을 못하겠습니다. 육 번 놓고 이 번, 삼 번, 오 번, 구 번까지 한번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판 핸디캡 총 열두 마리의 숫자팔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이번 경주 빼도 박도 못하는 대가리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억 사천오백만 원. 말값이 장난이 아니네요. 지영철 조교사가 이제 이동환을 불러 태웠습니다. 세영이는 이제 당분간 말 안 타죠. 중반 막혀도 중반에 여유를, 여유를, 이제 한마디로 여유를 보이면서 우승을 거둬들이더라고요. 뛰는 주폭 자체가 틀립니다. 어디까지 터져줄지. 자, 지금부터 빨리빨리 뭐 앞뒤가 다 있기 때문에 지영철 조교사님은 앞뒤가 다 있는 말을 좋아합니다. 앞뒤가 다 있는 말, 선행말을 안 좋아해요. 어떤 구 번 수이몰트 승급전이지만 여기서 뛸 사이즈가 아니다. 자, 이거 놓고 막건 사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오는 거니까 후착이 좀 문제인데 여기가 또 안쪽에 일 번 큐피드스톰도 좋아졌고 축구 배고픈 김윤선 마방에서 필사의 승부고 육 번 부름비 우리 한글화 시켜준 말이죠. 십일월 십칠일 제가 방송에서 설명드렸고 현장에서까지 십사 점 구 배 승부로 그냥 제대로 한번 때려드렸습니다. 주력으로. 방어도 아닙니다. 주력으로 때렸고 부름비 이번에 역시 다시 한번 전열을 재정비했고 칠 번 헤들매도 역시 좋아졌습니다. 전정주는 출전 공백도 있었고 그냥 가는 대로만 탔던 거고 이번에 좀 좋아졌고 이종훈이가 놀미수말은 팔 번 대운하입니다. 대운하 대운하 요거 한센자마인데 이번에 진짜 말 변화가 왔기 때문에 팔 번 대운하 꼭 노리셔야 되겠고요. 십이 번 해왕은 말은 보여준 거는 조금 약하긴 한데 말만큼은 이거 역시 해우의 동생답게 힘이 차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구 번 놓고 일, 육, 칠, 팔, 십인데 구 번 놓고 일, 육, 칠, 팔, 십인데 이종훈이 현재 구 번, 팔 번을 우선순위로 먼저 우선순위로 권해드리고 일 번, 육 번, 칠 번, 십이 중에서 조건과 배당 그다음에 가능성을 보고 좀 받쳐볼 수 있으면 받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정절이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열여섯 번 핸디캡 총 열두 마리의 숫자팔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이번 경주 이종훈이가 여러분들에게 충막감으로 추천한 말은 십일 번 골든 다이얼입니다. 십일 번 골든 다이얼 김동철 마방에 이제 빅토아를 불러 태웠습니다. 찬호가 두 번 타서 입상 실패를 했고, 물론 이제 뭐 인기마가 아니었기 때문에 입상 실패라고 볼 수는 없고요. 자기 인기 순위만큼은 띄워줬고, 자, 용근이가 전경주 인기 삼 위였는데 사 위로 밀려났습니다. 상대들도 그렇게 강하진 않았었는데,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전열을 재정비했고 김동철 조교사 빅토아로 기수를 불러 태웠습니다.
태훈이가 조교를 해놨는데 부담장 오십이라면 태훈이가 탈 수가 없죠. 빅타리스 오십이 킬로그램 말 제대로 만들어놨습니다. 상태도 많이 올라왔고 십일 번 골든다이어 해왕하고 병합조교도 하면서 근성도 보강시켜놨고 십일 번 골든다이어를 이종훈이가 좀 여러분들에게 충막감으로도 소개를 하겠고, 이게 십 번 황금사자입니다. 십 번, 십 번 황금사자. 이제 동아가 전정주 우승으로 이끌자 다시 한번 어, 태워줬습니다. 부담장 일 점 오 들어간 건 상관없고, 다만 이제 선행을 얼마만큼 편하게 나갈 수 있느냐, 아직까지 뒷심이 보강, 보장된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십 번 황금사자 우선순위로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지만 확정적인 건 아니다. 아무튼 십일 번, 십 번 우선순위에 그 다음엔 보는 게 십이 번 프리엠 비전입니다. 이건 인기를 모으고 계속 모, 어, 입상에 실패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전열 재정비했고, 전정준 출발이 늦었고 이번에는 적정거리 내보냈고 상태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십이 번 프리엠 비전 보셔야 되겠고, 케이엔 에이스는 좋아져서 뭐 박댕마방의 케이엔 에이스 이런, 이런 건 뭐 좀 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봐주고, 그다음에 천운, 천운 킹덤도 몰라보게 좋아졌습니다. 이게 초반에 스타트를 좀 잘하면 이게 또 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겠고, 뭐 이 정도? 어, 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 오 번, 칠 번, 오 번, 오, 칠 땐 열둘, 열하나가 배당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놓고 오, 칠 땐 열둘까지 갈 수 있으면 충분히 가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열여섯 번 핸디캡 총 열두 마리가 출사표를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서울경마 세 번째 승부입니다. 거의 뭐 지금 메인만 지금 제가 십 경주와 십이 경주 고민하고 있습니다. 거의 메인급으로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비중을 두고 있는 거고 이미 와 있어요. 이미 끝나 있습니다. 어, 끝나 있는 말 놓고 막건서 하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제대로 항구를 하십시오. 제대로 돈 만드십시오. 제대로 여러분들에게 이종희가 이 편성 만만한 편성이 아닌데 여기서 한번 항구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메인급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마 놓고 승, 승부 보는 것도 아니에요. 자, 여기서 한번 항구를 하십시오. 이종희가 여러분들에게 항구라 선물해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감 십일 분 전 서울 십 경주 이종훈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은 편안한 경마 즐기, 즐기시고 이기, 이겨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열여섯 번 별정입니다. 별정, 별정. 총 열두 마리가 출사표를 던졌고요. 그래서 충마값은 그래도 십일 번 더불어숲이죠. 십일 번 더불어숲. 최근에 부담장 오십육까지 올라만큼 올라갔지만 이미 오십육 달고도 십이월 달에 입상에 성공했고, 이제 승환이가 기승에서도 이제 우승도 거저드렸고 뛰는 주폭도 좋아졌습니다. 십일 번 더불어숲 요거 놓고 요거 놓고 십이 번 시스프마 윤호 괜찮고요. 일 번 두만강, 이게 최대 복병 마필입니다. 일 번 두만강. 그 다음에 이 번 제주액선도 좋아졌고, 삼 번 클린업 시크릿이 문제인데, 야, 이거 더 많이 띄워줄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못 띄워주네요. 이거는 일단 뭐 자르진 않고 가져가는 정도로. 그 다음에 십 번 스트롱 러너도 오십칠이 무거워 보이기도 하고 계속 열심히 타고, 타고 있는 말이긴 한데, 하여튼 이번 경주는 십일 번 더불어숨 놓고 십이 번 시스푸마 유너 원장에 일 번, 이 번까지만 가자고요. 뭐 이것저것 다 가져가서 무슨 경마 도박합니까? 이종훈이가 좀 더 압축을 해볼 수 있으면 더, 더 줄이면 더 줄일 수 있겠는데 더 줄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십일 번 더불어숨 놓고 십일 번, 십이 번 여기다 한방 때려놓고 일 번, 이 번까지는 배팅권 연결시켜 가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 십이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열여섯 번 핸디캡 총 열 마리가 스텝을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하, 아까 십 경주에 이어서 십이 경주까지 강승부입니다. 여기를 하이라이트 어느 십 경주를 메인으로 할지 십, 십이 경, 십 경주를 메인으로 할지 십이 경주를 메인으로 할지 못할 정도로 두 개가 비슷비슷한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종훈이가 이번에 신경을 바짝 써놨고 사회 마건 살볼 만한 내용 있는 말을 놓고 승부를 봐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서 제대로 한번 항구를 하십시오. 메인급으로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메인을 갈 가능성도 이게 좀 더 높을 수 있을, 있을 것 같아요. 자, 마감 십일 분 전 이종훈과 함께 하시면 경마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한구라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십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고요. 이 등급 열여섯 번 핸디캡 총 열두 마리가 수첩을 던졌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 독도지기가 지금 연승 행진을 달려주고 있네요. 연승 행진. 천사백 미터 첫 출전인데 승급전이지만 마방에서 의지는 여기서 뛸 말이 아니다. 피슬루즈 자마답게 여기서 뛸 말이 아니다. 뭐 좀 더, 좀 더 기대를 하고 있는 내용이 좀 있더라고요. 이거 독도지기 인정하고 승급전이지만 이거 인정하자고요. 뭐 굳이 천사백 미터 첫 출전이란 그런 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거리 적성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니까. 앞뒤가 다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완전 저, 저, 말을 십이 초 때라면 봐줘야죠. 사, 오 번 독도지기 천사백 미터 신경 쓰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 번 독도지기 놓고 개인적으로 팔 번 노열 팔끌 이번에 세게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걸 놓고 현장에서 이걸 놓고 갈 수도 있어요. 솔직히. 그만큼 오 번 팔 번, 팔 번 오 번, 오 번 팔 번 한 방을 먼저 봅니다. 한 방을 먼저 보고 가능성 있는 말은 이 번 원더풀 챔피언 부담장 오십일까지 내려왔고 그 다음에 육 번 블루울프 여기에 복병만은 칠 번 소중한 만남이고요. 외곽에 십일 번 페네트로는 좀 이번에 솔직히 좀 들어보고 싶은데 이전 이승 천사백에 강점이 있는 거고 벌면이 타는 거라 뭐 뺄 수는 없겠네요. 자, 정리하면 오 번 팔 번 팔 번 오 번입니다. 오 번 팔 번 팔 번 오 번 한 방이고 이, 육, 칠, 열하나는 이, 육, 칠, 열하나는 상황 봐서 한 마리나 두 마리 정도 이 두 마리에 붙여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십삼 경주까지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 다해서 풀어드렸습니다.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편에 서서 여러분들의 생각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겨갈 수 있도록 준비를, 어, 최선을 다하는 이종훈이 되겠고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공부도 하고 알아볼 거 알아보도 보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